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4년 2회 네트워크일반 몇 번째인지 이게 <laughs> 모르겠네. 꽤 많이 문제를 풀어온 것 같은데요. 순서대로 보셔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죠. 패킷 교환에서 가상회선에 비해서 datagram 방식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우리가 패킷 교환 방식에서 가상회선 방식과 datagram 방식은 제가 두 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만약에 수원역에서 저희 친구들이 같이 폭주를 하려고 좀 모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야, 우리 가다가 어느 휴게소에서 찍고 어느 휴게소 찍고 어느 휴게소에서 찍고 커피 한 잔씩 마시고 가자. 이렇게 경로를 미리 설정하고 순서대로 쭉 나열해서 가는 것을 가상 회선 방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야, 요이 땅 해가지고 제일 늦게 도착하는 애가 회 쏘는 거야. 이게 datagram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것의 특징에 대한 거. 짧은 메시지를 전송할 경우 훨씬 빠르다 그랬어요. 아, datagram 방식을 여기에서 물어보는 거군요. 맞죠? 모든 패킷이 항상 보내진 순서대로 도착하나? 그렇지 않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라 그랬어요? 야, 요이 땅하고 꼴찌가 회사하는 거니까 순서대로 내가 지금 1번부터 10번까지 쓸 경우에 그 번호대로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순서가 다르게 도착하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 순서를 재조립해야 되는 그런 것이 있다. 그래서 그 순서 재조립하는 도구가 뭐냐면 packet assemble, deassemble 요 녀석이 되는 거예요. 재조립기. 그래서 2번이 답이 됩니다. 망의 혼잡 상황에 따라 적절한 경로수를 패킷을 전달할 수 있는 융통성이 크다. 이 datagram 방식은 무조건 뿌려주는 거예요. 모든 네트워크를 통해서 갈 수 있게 쫙 뿌려주고 그 상황에서 길이 안 막히는 쪽을 찾아서 가는 이런 방식을 갖습니다. 자, 우회 경로로 패킷을 전달할 수 있으니까 신뢰성이 높다. 대신에 재조립해야 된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인터넷 상황에서 패킷이 1, 2, 3, 4, 5라고 이렇게 있을 때 얘네가 순서대로 미리 선을 결정하고 이렇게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가상회선이거든요. 이 순서대로 가겠죠. 우리가 수학여행 갈 때 버스 줄 서서 가는 것처럼. 그런데 만약에 가상회선 방식 같은 경우는 이렇지만 패킷 교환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여기에 다 같이 전송을 해요. 그냥. 어? 얘네가 각각 다른 길로 가는 거야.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동적으로 그 데이터가 전송이 되겠죠. 도착은 당연히 순서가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를 다시 패킷을 재조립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원 신호를 복원하기 위해서 이거 똑같이 나왔네. 뭐야 이거? 나이퀴스트 이론이었죠? 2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계산하는 문제도 있었죠. 그래서 나이퀴스트 이론에 의해서 2W 앞에 2 곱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또 출제됐네. 자, 동적으로 이거 앞에 회차도 나오고 Adaptive ARQ 이렇게 되겠죠. 말씀 안 드립니다. OSI 7 layer에서 데이터 링크 기능에 해당하는 것이네. 그래서 우리가 순서를 보면 물, 대, 네, 트, 세, 표, 응 이렇게 되겠죠. 물리 데이터 링크예요. 두 번째 계층이네요. 물리적인 거는 전기적, 기계적으로 연결하는 거, 즉 랜 케이블을 내 컴퓨터에 꽂는 거, 이게 되는 거고요. 랜 케이블에 신호가 흐르는 것, 이런 걸 의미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코드 변환 또는 우편 서비스, 네트워크 가상 터미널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우선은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코드 변환은 우리가 본 적 있어. 어디? 표현 계층이요. 그리고 여기에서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얘네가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상태잖아요. 링크라고 하는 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거기에서 오류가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를 체크를 하기 위해서 오류 제어 기능이 있다. 그래서 이 표 꼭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번에는 뭐가 출제된 거야? 데이터 링크죠. 흐름 제어, 에러 제어 이런 것들, 오류 제어가 되겠죠, 결국은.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HDLC나 또는 PPP나 이런 방식을 쓴다라는 거죠. 자, TCP 프로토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우리가 인터넷 기본 프로토콜을 뭐라고 한다 그랬죠? TCP 전송 프로토콜과 경로 체크하는 IP 프로토콜을 혼합해서 이야기한다 그랬죠? 이 문제는 바로 그 두 가지를 알고 있느냐에 대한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신뢰성 있는 전송 프로토콜이다. 그죠? 얘 신뢰성 제공하죠? 만약에 비신뢰성 제공하는 애 누구예요? UDP가 있었죠. 맞죠? 전이중 서비스 제공하고요. 비연결형 프로토콜이다 그랬는데 비연결형 프로토콜은 IP가 됩니다. 아, 이것도 네트워크 일반, 정보통신 일반 시험 과목에 들어있는 컴퓨터 자격증이 아주 자주 출제되는 아이예요. 얘는 연결형이고요. 얘는 비연결형이에요. 스트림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도 키워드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TCP라고 하는 거는 전송, 됐죠? IP는 라우팅, 경로 제거하는 거고요. 얘는 전송 계층, 네트워크 계층이 되고요. 주요 기능은 연결 설정 해제, 순서대로 데이터 전송, 오류 검출 재전송, 흐름 제어. 얘는 데이터 단위는 바이트 스트림이에요. 바이트 단위로 보내는 거예요. 자, IP는 패킷의 IP 주소 부여, 라우팅, 분할 및 재조립 이러는데 얘는 연결 지향이에요. 얘는 비연결 지향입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66번입니다. DNS 서버가 사용하는 TCP 포트 번호는 그랬는데 우리 DNS 서버가 뭐였죠? Domain Name Server. 그지? 그래서 앞에 회차에서 우리 그런 거 보여드렸죠. 윈도우즈에서 우리가 네트워크 설정할 때 들어가야 되는 것 중에 DNS라고 하는 게 있었죠. 각 통신사마다 하나씩 있어요. 얘는 일종의 데이터베이스고 원래 서버는 IP 주소로 구성이 돼 있어요. IP 주소는 뭐 168, 192, 30 뭐 이런 숫자로 돼 있는데 이걸 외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를 우리 문자 형태인 뭐 네이버, 뭐 다음, 뭐 두목넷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는 거잖아. 요거를 이렇게 교환해주는 데이터베이스 서버가 바로 뭐가 되냐면 DNS 서버가 됩니다. 통신사마다 그 대형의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가지고 있고요. 그 안에서 우리가 TCP 포트 번호는 어떻게 되느냐? 시험에 자주 출제되지 않습니다. 이거 100번 시험 보면 한 번 나올까 말까인데 그냥 문제답 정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틀리라고 낸 문제예요. 이거는 지엽적인 문제입니다. 비패킷 단말들을 패킷 교환망에 접속 가능하도록 데이터를 패킷으로 조립하고 또는 수신 측에서 분해해 주는 거 PAD예요. Packet Assemble and Deassemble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 중에 우리 라이파이라고 하는 거 한번 출제된 적 있었죠? 라이파이 뭐였나요? 위에 조명 등의 빛을 이용을 해서 와이파이처럼 무선 통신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자, 기억하시고요. 주파수 분할 다중화 방식에서 보호대역의 역할로 가장 옳은 것은 그랬어요. 각각의 주파수 파형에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두 개의 주파수의 간섭을 줄여주기 위한 거예요. 채널 간의 간섭을 제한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한다. Guard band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호대역 자주 출제돼요. 자, 암호화 방식이 나왔네요. 블록 암호화 알고리즘의 일종으로 대칭키 암호이며 평문을 64비트로 나누어 56비트 암호화 키로 사용하는 것은 그랬는데 이것은 우리 암호화에 대한 것도 좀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암호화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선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에 우리 대칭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대칭키라고 하는 아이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비대칭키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대칭키는 뭐냐면 암호화 키하고 복호화 키가 같은 거예요. 대칭한다는 얘기고요. 비대칭은 암호화 키와 복호화 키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명칭이 두 가지라서 그래요. 자, 대칭키는 어때요? 암호화 키와 복호화 키가 같으니까 암호화 키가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암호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뭐라고 이야기냐면 비밀키 암호화 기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암호화 키와 복호화 키가 서로 다르니까 암호화 키를 공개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죠? 자, 얘는 공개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대표적인 알고리즘들이 있어요. 요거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화장실에 가면은 요즘엔 많이 안 쓰죠. 위생 문제 때문에 똥꼬 닦아주는 비데 있죠? 비데. 그치? 자, 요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비밀스러운 나만의 공간이야. 그지? 거기에서 우리 똥구멍 닦는 비데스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아셨죠? 아셨죠? 자, 공개키는 요거랑 반대되는 아이인데, 이게 세 명의 학자 이름이에요. 아무리 해도 안 외워져. 이게 미국 사람도 아니고 어디 뭐 저쪽 유럽 분인 것 같아요. 라마이어, 샤마, 뭐 샤 어쩌고저쩌고 그래. 세 명의 학자 이름. 이분들이 만들어낸 알고리즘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알고리즘이 이렇고요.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암호화와 복호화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보내기 전에 암호화해서 보내고요. 받는 입장에서는 다시 복호화해야 되잖아요. 복호화 못하면 안 되지, 그지? 이렇게 해서 보내게 된다. 두 가지 대표적인 방식이 있고, 여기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대칭키 암호라 그랬죠? 대칭키 암호화 알고리즘이니까 BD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헷갈리실 게 뭐냐면 여기에 비대칭이라고 하니까 BDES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똥뚜까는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이야. 비밀키 BDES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요것만 알아도 <laughs> 이 암호화에 대한 문제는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시험에 나오는 걸 다 풀어낼 수 있어. 요것만 알면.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비밀키 암호화 기법, 다른 말로 대칭키 암호화 기법이에요. 얘는 공개키 암호화 기법인데 얘는 비대칭키 암호화 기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얘는 암호화하고 복호화가 동일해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비밀키 암호화 기법의 BDES, 공개키 암호화 기법의 RSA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네는 서로 달라요. 자, 속도는요. 얘네는 암호화 복호화 속도가 빨라요. 왜? 키가 똑같으니까. 얘는 약간 느려. 왜? 서로 다르니까. 대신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암호화 키와 복호화 키가 동일하다면 이 암호화 키도 받는 쪽에 전송해줘야 되죠. 이때 이 암호화 키가 유출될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주의해줘야 됩니다. 자, 암호화 알고리즘이 단순하고 파일 크기가 작아요. 왜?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좀 복잡해요. 사용자의 증가에 따라 관리할 키수가 상대적으로 늘어나고요. 키의 길이 및 비밀성 유지 여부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바로 요것 때문에. 전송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대신에 비대칭 키는 전송할 필요 없죠. 왜? 서로 다르니까. 나만의 별도의 암호를 알고 있으면 그걸로 끝이죠. 키 분배가 용이하고 관리할 키 수가 적어져요. 여기까지는 모르셔도 되고 제가 빨간색 칠해놓은 요 정도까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또 출제됐네. 아, 9600인데 여기에서는 뭐야? BPS네요. 그럼 얘를 뭘로 바꿔주는 거야? 보호로 바꿔주는 건데 이때는 16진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2의 몇 승이요? 4승이요. 2의 4승 비트니까 4가 되겠네요. 나누기 4 해주면 되죠. 그죠? 만약에 보호에서 비트로 할 때는 어떻게 줘요? 곱하기 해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갈 때는 나누기를 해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얼마 나와 이거? 428, 428, 아 2400 됐네요. 또 출제됐네. 뭐야? 주파수 분할, 시 분할, 코드 분할, 공간 분할. 얘 없죠. 자, 됐고요. 회선 양쪽 시스템 처리 속도가 다를 때 데이터 양이나 통신 속도를 수신측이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넘어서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 이거 흐름 제어입니다. 흐름 제어. 야, 플로우 컨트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희 동네에 현대자동차 연구소가 있어요. 그래서 출근 시간 보면 장난이 아니야. 막 미쳐버려. 막 그러면 어떻게 나냐면 동네 파출소에서 경찰분들이 나오셔가지고 교통 신호등을 조절해 줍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지, 그치? 데이터 양이 많아지면은 이걸 인위적으로 흐름 제어를 해줘요. 이걸 흐름 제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신호등 이렇게 계속 파란불하게 차 많이 다니는 쪽으로.
그죠? 그래서 저는 항상 반대 길로 가기 때문에 항상 길이 잘 안 막히는 방향으로 다니곤 했죠. 통신 제어 장치 기능에는 전송 제어. 그래서 데이터가 오류 없이 전송될 수 있도록, 흐름 제어는 데이터의 흐름을 규제하는 거예요. 양을 확인해 가지고 어느 쪽으로 더 많이 보내야 될지 어느 쪽으로 보내야 될지 이런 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자, 동기 제어는 통신 제어 장치의 송신 수신을 동일한 타임에 clock pulse에 맞춰서 전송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다음 중 OSI 7 layer에서 네트워크 계층까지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요거 조금 어려운 아이인데 뭐 다른 시험에는 가끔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우선은 물리 계층에서는요, 허브나 리피터를 써요. 허브 뭔지 아시죠? 공유기 뒤에 있는 구멍 4개짜리 요걸 의미하는 거고. 자, 데이터 링크에서는요, 브릿지하고 스위치를 써요. 이거는 L2 스위치가 됩니다. 단순한 이런 것이고. 자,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라우터가 필요해요. 왜? 얘는 경로 설정하니까. 근데 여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네트워크 계층이요. 얘는 뭐야? 네트워크 계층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은 IP고 얘의 역할은 뭐라고요? 경로를 설정한다 그랬죠. 자, 경로 설정하는 장치는 누구라고요? 라우터라고 이야기해요. 루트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야, 우리 그 보물섬을 찾아가는 루트가 어떻게 되지? 그때 루트가 이거잖아요. 맞아요? 그럼 ER 붙이면 라우터가 되는 거야. 경로 찾아가는 장치를 라우터라고 이야기합니다. IEEE와 관련돼서 MAN의 표준안으로 DQDB 이거 또 출제됐네? 몇 번이었어? 6번이었죠. 그죠? 문제가 다른 형태로 출제가 되지만 MAN일 경우에 얘가 뭐냐, 표준안이 뭐냐라고 해서 DQDB가 시험 문제 나온 적도 있었고요. 자, DQDB에 대한 IEEE 번호를 물어본 적도 있었고요. MAN의 요 IEEE 번호를 물어본 적도 있었어요. 아주 자주 출제되고 있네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다가 DQ, DQ 맞죠? DB 이렇게 하나 더 적어 놓으시면 되겠네요. 자, 75번이요. 수신단에서 디지털 신호로부터 데이터 비트를 복원하는 장치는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전송돼 가지고 데이터 비트를 아날로그로 바꿔주는 거네요. 그죠? 다시 우리 눈이나 귀로 들을 수 있도록 전송이 돼서 오고 있어. 지금 온 거야. 그럼 그전에는 뭐였을까? 얘가 디지털 선이라고 하는 거고 내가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꿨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자, 요거 하는 장치를 뭐라고 그래? 에? 코더라고 이야기하고요. 다시 돌려주는 거를 디코더라고 이야기합니다. 얘를 합쳐서 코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되셨죠? 자, 우리 아날로그 디지털로 바꿔주는 애가 뭐예요? PCM이죠? 그러면 이 코덱 안에 PCM 방식을 쓰는 거예요. 됐죠?
자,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PCM. 지금 좀 전에 봤죠? 뭐였어요? 표, 양, 부. 끝. 표인봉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러한 구조로 되는 것이다. 샘플링하고요. 표본화예요, 샘플링이. 그 다음에 그 양을 측정하죠. 그래서 그 양을 이렇게 표시하죠. 양자화. 그리고 걔네들을 실제 이진수 비트로 표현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바로 PCM 방식이라고 이야기한다. IP 버전 4에서 버전 6로 천이 기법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아, 요것도 예전엔 출제가 됐었는데 요즘엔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 자, dual stack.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방식이고요. Tunneling, translation 있는데 fragmentation이라고 하는 거는 단편화잖아, 단편화. 단편화 어디에 쓰던 거야? 우리 운영체제에서 뭐야? 메모리 배치하고 나서 남은 찌꺼기 공간을 우리가 단편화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아이들이 있다. 자, 데이터를 목적지까지 빠르게 일정한 속도로 신뢰성 있게 보내기 위해 대역폭, 우선순위 등 네트워크의 자원을 주어진 네트워크 자원에 각종 응용 프로그램의 송신 수요를 지능적으로 맞춰주는 여러 가지 기술을 총칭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얘는 load balancing, 또 다른 말로 Quality of Service라고 이야기해서 Qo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기 위해서 기타 등등 송수신을 지능적으로 관리하는 기술을 뭐라고 한다? Quality of Service, QoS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문제답 정리하십시오. 자, HDLC에서 프레임을 구성하는 요소로 가장 거리가 또 출제됐네. 맨 앞에 뭐 flag, 맨 뒤에 flag, 두 번째 주소, 컨트롤, 그 다음에 여기에 데이터, 얘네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FCS죠. 자, flag, address, control, start and stop bit는 뭐였어요? 우리 비동기식 전송 방식이었잖아요. 문자 지향형. 얘는 비트 지향형이에요. 신호대 잡음비가 와, 이거 어렵다, 그지? 대역폭이 1200이라고 하면 통신 용량은 통신 용량 샤논의 정리. 자, 이렇게 되고요. 뭐라 그랬어? 대역폭이 1200이래요. 그리고 로그 2에 1 플러스 신호대 잡음비가 15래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1200에 여기는 로그 안 쓸게요. 16이죠. 자, 1200에 16은 2의 4승이죠. 그러면 로그 2 하면 요거랑 요거 지워지는 거 아시죠? 그럼 1200 곱하기 4 하면은 4800 나오겠네요. 계산하는 거 나오니까 싫다, 그지? 여기까지 해가지고 2024년 두 번째 기출문제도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문제, 계산하는 문제 이거 두 번째 나왔잖아요. 그죠? 똑같은 문제는 아니지만 숫자가 다르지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샤논의 정리는 너무 자주 출제되니까 꼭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그리고 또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을 다시 풀었을 때 틀리지 않도록 문제은행 CBT로 복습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